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 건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평생 한 번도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을, 그러나 가족의 건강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겉보기에 평범한 우리 집 화장실, 그 안에 숨겨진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응급실로 이끌 수도, 반대로 평생 건강하게 지켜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35년간 수많은 환자를 만나온 제가 직접 목격한 결코 우연이 아닌 충격적인 진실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집에서도 그 위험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너무나 단순해서 처음 듣는 사람은 웃으며 고개를 갸웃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35년 동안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가 한 가족의 건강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장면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하루에 단 3분만 투자하면 온 가족이 응급실에 실려가는 위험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울지 몰라도 분명한 진실입니다. 집안 화장실의 휴지 하나, 그것의 방향과 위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상상 이상으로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을 감염과 싸우는 최전선에 서 있었고 환자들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 의학의 가장 작은 부분까지 고민해 왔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건강은 결코 거창한 변화나 비싼 치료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아주 작은 행동 속에 건강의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지혜 하나를 전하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마음을 열고 귀 기울인다면 앞으로의 날들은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려는 이유는 병원에서는 좀처럼 먼저 말하지 않는, 그러나 알게 되면 삶을 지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환자에게 불필요한 불안을 주지 않기 위해 또는 너무 사소해 보인다는 이유로 이런 주제를 쉽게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십 년 동안의 임상 경험을 통해 이러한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가족 전체의 건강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는 것과 전혀 모르고 무심히 살아가는 것 사이에는 분명하고도 큰 간극이 존재합니다. 그 간극이 때로는 건강과 질병, 평범한 일상과 응급실 사이를 가르는 경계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이 지혜를 전하려고 합니다. 듣는 순간부터 바로 이해할 수 있고 실천하는 데 복잡한 준비도 필요 없으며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확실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마주했던 수많은 어르신들은 대개 몸이 조금 불편해도 나이가 들면 원래 그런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복통이나 며칠씩 이어지는 설사도 대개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 믿으며 참고 지내셨습니다. 평소에는 건강하게 일상생활을 하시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심한 증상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안타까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까지 악화시키는지, 혹시 제가 놓친 원인이 있는 건 아닌지 밤새 고민하며 뒤척였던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그 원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복잡하거나 거창한 질병이 아니었습니다. 식중독이나 계절성 감기 같은 흔한 원인도 아니었고 값비싼 검사에서나 드러날 만한 특이한 질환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답은 늘 그분들의 일상 속 무심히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과 환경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해답은 늘 우리의 일상, 특히 화장실이라는 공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몸을 비우고 다시 채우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화장실은 그 과정을 가장 직접적으로 수행하는 곳이며 이곳의 위생 상태와 사용 습관은 우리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저는 많은 환자들에게 비싼 약을 처방하거나 복잡한 치료법을 제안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단 한 가지, 화장실을 대하는 습관을 바꿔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고개를 갸웃하며 반신반의하던 분들도 실제로 실천한 지 한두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자주 장염에 걸려 응급실을 드나들던 손주를 둔 할머니는 식단 관리와 손 씻기에도 신경을 썼지만 뚜렷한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전한 작은 지혜를 실천한 후 손주는 더 이상 배탈로 고생하지 않았고 며칠씩 이어지던 고열과 설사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건강은 결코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매일의 사소한 실천이 쌓여 만들어지는 귀중한 선물이라는 사실을. 첫 번째로 꼭 기억해야 할 원칙은 화장실 휴지를 벽에 바짝 붙여두지 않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휴지걸이를 설치할 때 편의성만 고려하거나 처음 설치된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휴지가 벽에 밀착되어 있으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세균이 쉽게 옮아붙게 됩니다. 변기에 물을 내릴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물방울, 즉 에어로졸이 공기 중으로 튀어오르며 대장균이나 살모넬라균과 같은 병원성 세균이 벽면에 달라붙습니다. 저는 70대 초반에 한 어르신 환자를 통해 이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무릎이 불편해 벽을 짚고 일어나는 습관이 있었던 그분의 휴지걸이는 벽에 바짝 붙어 있었고 매일 그 손으로 휴지를 잡아당기면서 수많은 세균과 접촉하고 있었습니다. 화장실 청소를 늘 깔끔하게 했지만 벽면 오염까지는 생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휴지걸이를 벽에서 조금 떨어뜨리고 휴지가 앞으로 흘러나오게 거는 방식으로 바꾸고 나서 그분의 복통과 설사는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휴지의 위치를 조정하는 단순한 변화만으로도 감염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으며, 이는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도 병원 위생 지침에 포함할 만큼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실천해야 할 원칙은 변기 뚜껑을 꼭 닫고 물을 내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거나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여기지만 변기 뚜껑을 열어둔 채 물을 내리면 앞서 언급한 에어로졸이 화장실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이 미세한 물방울들은 최대 2m까지 날아가 공기 중에 수시간 동안 떠다니며 변기 주변의 칫솔이나 수건, 비누뿐만 아니라 노출된 화장품, 면도기까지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 가족이 고열과 심한 설사로 모두 응급실을 찾은 적이 있었는데 원인을 추적한 끝에 가족 모두가 변기 뚜껑을 닫지 않고 물을 내리는 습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칫솔은 변기 옆에, 수건은 변기 위에 걸려 있었으니 세균이 옮겨 붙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는 습관을 들인 후 재발하던 증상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습관만으로 세균 확산을 80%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단 습관이 되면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세 번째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칙은 화장실 청소 시 놓치기 쉬운 부분을 반드시 챙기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장실을 청소할 때 변기 안쪽이나 바닥 위주로만 닦지만 실제로 세균이 가장 많이 서식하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 벽면, 특히 휴지걸이 주변입니다. 습기가 많은 화장실 환경은 세균이 번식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겉으로는 깨끗해 보여도 수만 마리의 세균이 표면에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 결벽증이란 소리를 들을 만큼 깔끔했던 70대 후반의 한 할아버지를 기억합니다. 그는 매일 바닥과 변기를 닦았지만 손이 잘 닿지 않는다는 이유로 벽면 청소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벽면이야말로 그의 잦은 복통과 설사의 원인이었습니다. 벽에 붙은 세균이 공기 중으로 흩날려 몸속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 소독제를 사용해 벽면을 닦고 특히 변기와 휴지걸이 주변은 더욱 꼼꼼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또한 청소 도구 자체도 정기적으로 세척하거나 교체하지 않으면 오히려 세균을 퍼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제가 특별히 권하는 비법은 바로 소금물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장실 위생 관리라고 하면 청소나 환기 정도만 떠올리지만 저는 수십 년간의 진료 경험 속에서 훨씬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굵은 소금 한 스푼을 물에 녹여 분무기에 담아두고 하루에 한 번씩 변기와 벽면 그리고 휴지걸이 주변에 가볍게 뿌려주는 것입니다.
소금이 지닌 천연 항균 효과는 습한 화장실 환경을 개선하고 세균 번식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화학 소독제 냄새 때문에 두통을 호소하던 환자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주었더니 냄새 걱정 없이 위생을 유지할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이 비법은 특히 어린 손주가 있는 가정이나 호흡기가 약한 어르신들에게 적합합니다. 화학 성분에 대한 부담 없이 안전하게 세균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지만 꾸준한 이 습관이야말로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안전하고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당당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활기찬 몸과 마음, 자신감 있는 미소를 잃지 않고 하루하루를 채워나가는 것은 누구에게나 소중한 목표입니다. 그러나 아주 사소한 위생 습관 하나가 건강을 무너뜨린다면 그 당당함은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세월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작은 습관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직접 보아왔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알게 된 지혜를 즉시 실천으로 옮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혼자만 알고 지나치기보다 가족, 친구, 이웃에게도 널리 알려야 합니다. 경로당, 성당, 교회, 마을 모임처럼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곳에서 이 이야기를 전한다면 더 많은 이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건강을 지켜주는 세대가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모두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화장실은 단순히 몸의 노폐물을 비워내는 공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태도와 건강 수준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깨끗하게 비워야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듯이 화장실 위생을 꼼꼼히 관리하는 작은 노력은 결국 우리 삶의 활력과 장수를 채우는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 전한 지혜는 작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더 큰 기쁨과 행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언젠가 여러분이 그때 배운 대로 하길 잘했다라고 느끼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이며 복잡한 의학 지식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백세, 당당한 인생은 오늘 배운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그 첫걸음을 지금 바로 내딛고 꾸준히 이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언제나 변함없이 건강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노년 건강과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